헤헤헤헤. 아이, 예뻐. 옳지, 잘한다. 희나 잘하네.
엄마도 들어가봐.
엄마도 들어갈까? 알았어.
여기 계단에도 올라가봐.
그렇지. 옳지, 잘한다. 오이, 잘한다. 오.
방금 포즈 좋았는데. <laughs> 영상.
응?
영상.
사진 찍어.
장모님 오셨다.
엄마 내리고 싶어요.
응?
엄마 내리고 싶어요.
내려가고 싶어? 자.
안아주세요.
엄마 팔 딱 잡아. 오케이. 헤헤헤헤. 아이, 귀여워. 아이, 예뻐. 귀여우게 달랑달랑 해봐. 오늘 생일의 주인공이야. 예.
이거 뭐예요?
요술봉이야, 요술봉. 맞아, 그렇게 하는 거야, 요술봉. <laughs> 귀걸이.
귀걸이. 엄마처럼 귀걸이.
맞아, 목걸이도 있고. 반지.
반지.
아, 예뻐. 반지 보자. 아, 귀여워. <laughs> 아, 예뻐. 그러니까 다 영어가
음.
잘 나오나?
음.
세로로 찍지 왜?
아, 이게 이렇게야 나와. 희나만 찍게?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김이나.
생일 축하합니다. 후.
해줘야지.
<laughs> 침이 여기까지.
우와, 축하해요.
아.
먹어봐.
먹어볼까? 축하해, 희나.
어? 먹어볼까?
자.
이거 먹고 이거 집에 가서 먹어. 먹을래?
그럼 이거 찍어서 이렇게 먹어봐봐. 먹고 싶어서 그러지, 이거.
자, 이거 찍어 먹어봐.
아, 찍어서 먹어봐. 할머니가 사주신 거야. 먹어봐봐. 장미꽃이네?
장미꽃을 희나 먹네.
맛있다.
할머니 밥 드시고.
여기는 손으로 먹으면 안 돼.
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이거 찍어가 뭐야, 이래가. 빵 찍어가.
맛있네.
어. 그게 없네.
안 달고
아, 요거 먹어봐, 요거. 요거 먹어봐.
해준 데 있잖아.
뭐 있대. 그럼 그냥 가봐.